요! 민나 곰방와 애덕이다요. 안녕하세요, 애덕입니다. 정말 오랜만입니다. 우선 그동안 큰 공지 없이 오랜 기간 쉬고 온 점 정말 죄송합니다. 벌써 반년이 넘게 지났네요. 잊혀질 때쯤 돌아오는 게 아닌 잊고 있을 때 나타나서 다 깜짝들 놀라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워낙에 합방도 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채널에서도 노출도 안되고 그러니까요, 아무래도. 우선 어떻게 된 영문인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서 차근차근 빠르게 얘기해볼게요. 제가 진짜 MBTI가 완전 I다 보니까요. 힘들 때 항상 혼자 있으려고 하고 숨어 지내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. 뭔가 우울감은 전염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우울할 때, 힘들 때 제 모습을 지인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힘든 일이 생기고 괴로우면요, 진짜 주위를 밀어내고 혼자 숨어 있으려고 해요. 또 근데 이게 그러면서 이기적인 게 누군가는 힘든 걸 알아줬으면 하고 막 뭔지 아세요? 그 이기적인 그 심보? 뭔가 힘든 일 있다고 넋두리 뱉듯 말하고 그러는 게 힘들더라고요. 정말 나쁜 버릇인 거 아는데 쉽게 안 고쳐지네요. 제가 무슨 만화 캐릭터도 아니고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르잖아요, 사실. 유튜브를 내팽개치게 된 사건의 발단은 작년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큰 프로젝트 하나를 준비 중이었는데 유튜브가 그때 갑자기 무기한 정지 당했었잖아요. 이유도 없이. 그로부터 정지도 풀리지 않고 3개월이 지나고 언제 풀릴지 모를 정지에 할 일도 잃어버려버린 팀은 해산되어 버렸고, 그로부터 이제 또 한 달 뒤에 정지가 풀렸는데 또 풀린 직후에는 저랑 4년간 같이 일해왔던 편집자 친구 탄산수가 허리 디스크가 심해져서 하지 마비까지 와가지고 못 걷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. 막 이런 악재들이 쌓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점점 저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예. 그게 아닌데도 그렇게 우울해지니까 점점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
또 성격이 하도 내성적이다 보니까요. 허심탄회하게 말하지도 말할 것도 없었고 그러다 진짜 말 못하고 잠수 타게 된 결정적인 일이 하나 있었어요. 지금도 말하기는 껄끄럽지만요. 그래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는데 말씀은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항상 삐끗거리다 유튜브를 아예 멈추게 된 지난 4월이죠. 4월에 가족 중 한 분이 극단적 선택을 하셨어요. 농약을 반통을 마시고 쓰러지셨는데 그걸 눈앞에서 봤을 때 충격이 아직도 가시지 않네요. 발견도 늦게 했던 때라 피를 토하시고 현관에 쓰러져 계셨어요. 그때는 정말 견딜 수 없을 만큼 우울하고 힘들고 괴로웠던 것 같아요. 지금은 그와 함께 동반됐던 트라우마에 대한 치료도 함께 받고 있고 또 불안장애에 대한 치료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점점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 저 또한 또 원래부터 사람들을 안 만나는 걸 넘어서 피해 다닌 수준이었거든요. 집에만 있으려고 하는 히키코모리 성향이 너무 강해가지고요. 이것도 겸사겸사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네요, 지금. 사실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제가 방송을 처음 시작하게 된 이유가 이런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마음 편히 이야기할 상대가 없어서였어요. 집에서는 항상 장남 장손주라 또 가족들이 저에게 거는 기대도 컸고 슬퍼도 울지를 못했죠. 아무래도 또 이쁨이나 칭찬 같은 거 많이 받고 싶었거든요. 성격 자체가 좀 그래서. 근데 애교 같은 것도 못 부렸어요. 그런 뭔가 듣는 말이라고 항상 좀 엄마 없는 티 내지 말라던가 아빠가 장애가 있다고 너까지 그럴 거냐 이런 말들 듣다 보니까 아시잖아요. 가족들과 어느 순간 말 안 통한다고 느껴지면은 자연스럽게 포기하게 되잖아요, 소통을. 그랬죠, 가족들과는 아무래도. 또 그래서 주의를 내서 제 지인 이제 친구들, 실제 친구들이었던 애들한테 막 가족사 얘기하고 막 가끔 이런 진지한 얘기할 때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얘기를 용기 내서 했더니 불쌍하게만 보고 태도가 달라지는 친구들도 많았어서 학창시절 친구들과도 많이 서먹하게 되고 그랬어요. 그냥 평범하게 대해주면 좋겠는데 어렵나봐요. 그러다 보니까 얼굴도 알 수 없고 성격이나 이야기의 주제가 그냥 맞는 인터넷 지인들과 이야기하는 게 훨씬 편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방송도 혼자는 적적하고 이야기할 상대를 찾다 보니까 시작하게 된 거였고, 그래서 그런지 조회수나 시청자 수를 떠나서 이야기하는 게 너무 소중하고 감정을 나누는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는 방송이 <laughs> 망하든 잘 되든 진짜 놓을래야 놓을 수 없는 소중한 그냥 장소가 돼버린 것 같아요. 항상 제가 원하던, 제게 부족하던 그 갈구하던 욕구를 채워주는 소중한 장소가 돼버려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. 근데 그 소중한 것도 반년이나 놓아버린 이상 예전처럼 유튜브를 매일 업로드할 수도 없을 것 같고, 지금은 뭐 인력도 적고 자본도 없어서요. 매일 업로드하는 건 힘들 것 같아요. 뭐 간간히 일주일에 2개? <laughs> 많이 올리면 그렇게 올릴 것 같네요. 또 반년이 짧으면 짧은데 진짜 사실상 긴 시간이잖아요. 그동안 활동이 없어진 제게, 저도 어떻게 봐선 인플루언서고 활동을 해야 사람들이 뭐 덕질을 하든 저를 찾아보든 하잖아요. 그런 대외적인 활동이 없었다 보니까 그런 제게 지쳐가지고 지나간 인연들도 많을 텐데 다시 붙잡을 용기는 없네요. 그래도 저 항상 이 자리에서 꾸준히 활동할게요. 언젠가 알고리즘이든 우연찮게 생각나서든 어떤 이유든 간에 제 채널을 찾아오시게 되면 <laughs> 이 새끼 많이 변했네, 사람 됐네 하면서 덕담 한마디만 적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상 근황이었습니다. 덕분에 히키코모리였던 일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. 아니, 많이 변했습니다. 사실 진짜 저는 이것보다 심했거든요. 진짜 많이 변했어요. 항상 같이 웃고 떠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원래였으면은 못 받을 사랑과 관심 너무 듬뿍 받아서인지 사실 여러분들을 실망시키고 걱정시키는 게 가장 무섭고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견디면서 성장할 수 있었겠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긴 얘기가 돼버렸나요? 네, 죄송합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. 이번 오는 태풍 힌남노 조심하시고요. 진짜 강하다던데. 그럼 이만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